네, 안녕하세요. AMOLED 이준석입니다. 오늘은 제 오즈모 액세서리들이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장착을 한번 해서 세팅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봅니다. 먼저 오즈모 아시다시피 음성이 개판이라서 제가 이 마이크를 어떤 걸 쓸까 테스팅도 해보고 고민도 많이 해봤는데 저의 선택은 이 Rode 마이크 프로, VideoMic 프로입니다. 이 제품을 제가 선택을 했고요. 테스트를 해보니까 내장 마이크보다 훨씬 <clears throat> 안정적이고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그런 마이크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이게 달기가 좀 애매해서 액세서리를 주문을 해서 샀습니다. 그래서 액세서리들이 도착을 했고 액세서리들 한번 열어보고 장착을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정품 삼각대를 먼저 살까 했는데 가격 대비 성능비가 생각보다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아서 그와 유사한 monopod를 구입을 했습니다. 이 호루스벤누라는 제품인데요. 거기에 있는 <clears throat> 저가 모델입니다. 그래서 monopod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. 밑에 요 부분이 삼각대 다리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풀어서 삼각대를 펼칠 수가 있고요. 이 부분은 지금 그 오즈모랑 연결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볼 헤드를 따로 사가지고 장착을 했습니다. 원래는 이 monopod에는 이 볼 헤드가 없고요. 볼 헤드는 여기가 빠져 있는데요. 제가 이거는 따로 구입을 해서 이것도 호루스벤누 제품이고 얼마 안 합니다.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볼 헤드하고 이 삼각 monopod죠. monopod랑 해서 한 3만원 남짓 되는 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DJI 정품 삼각대만 하더라도 이 다리가 꽤 비싸죠. 그거 살 돈이면은 이걸 다 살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풀러서요. 풀러서 이 다리를 이렇게 펼치면은 네, 이렇게 <clears throat> 펼칠 수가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지금 이제 이렇게 돌려서 잠금을 할 수 있습니다. 잠그게 되면은 이렇게 펴서 더 이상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위쪽에는 <clears throat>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볼 헤드를 달았기 때문에 오즈모하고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즈모를 꺼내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이제 오즈모를 장착을 하려면은 자, 이거는 치워놓고요. 이 부분이 이제 그 휴대폰을 거치하는 휴대폰 거치대 부분인데 탈착을 해서 네, 이 부분에다가 다이렉트로 여기다가 이제 볼 헤드 부분을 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볼 헤드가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. 보이시나요? 근데 요거는 이제 좀 불편하고요. 카메라가 아니라 휴대폰을 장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부품으로 액세서리를 구입을 했습니다. 오즈모 정품 액세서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직접 만들어 보려고도 했고 다른 데에서 파는 것들 이제 유사한 기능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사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거는 정품 액세서리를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자, 제가 구입한 거는 일단 요거는 구입을 보시면은 그 유니버셜 마운트입니다. 유니버설 마운트하고 그 다음에 extension arm, 요게 부품이 되겠고요. 그 다음 요거 두 개는 배터리입니다. 하하. 아시다시피 오즈모가 다 좋은데 배터리가 워낙 조루의 성능을 보여서 배터리 하나 가지고 1시간을 채 못 씁니다. 그래서 웬만한 촬영을 하려면은 적어도 한 서너 개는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일단 두 개를 더 구입을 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 extension arm을 이쪽에다 달아서 이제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Extension arm을 보면은 이제 심플하게 돼 있는데요. 네, 이게 답니다. 보시는 것처럼 extension arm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추가 나사인데요. 네, 이게 기본적으로는 이쪽 extension arm을 여기다 이렇게 장착을 해서 네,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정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다가 이제 이 유니버설 마운트를 이렇게 달고요. 또 반대쪽에는 원래 있었던 이 요렇게 카메라 거치대를, 휴대폰 거치대죠. 휴대폰 거치대를 장착을 해도 되고요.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요 긴 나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빼서 이쪽에도 요거를 이제 장착을 해준 다음에 긴 나사를 끼게 되면은 이쪽에는 바이크에다 거치하는 바이크 거치대 같은 것들을 추가로 장착을 할 수도 있고요. 이 상태로 그러니까 유니버설 마운트하고 휴대폰 거치대가 끼워져 있는 상태에서 자전거 거치도 할 수 있는 그런 필요 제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이 오즈모를 활용하려면은 extension arm하고 universal mount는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뭐 당장 지금은 쓸 이유는 없는 저한테는, 예. 이건 다시 넣어놓고, 자, 이거는 이제 유니버설 마운트입니다. 유니버설 마운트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것도 네, 요게 답니다. <clears throat> 보시는 것처럼 예, 여기에 이게 뒷면이 되겠고요. 이쪽이 이제 그 hot shoe mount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Rode 마이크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네, 이렇게 껴가지고 고정을 하게 되면은 마이크를 고정하는 거치대가 됩니다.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거치가 됐고요. 자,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오즈모에 달려 있는 거를 이제 이쪽에다 이렇게 달 수가 있는데요. 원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각도를 맞춰서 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조인트 부분을 나사를 네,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. 반대편에는 또 이제 휴대폰 거치대를 이렇게 장착을 해서 네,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추가로 뭐 장착을 하자 그러면은 이 extension arm을 하나 더 사서 이쪽에다 또 extension arm을 이렇게 달아서 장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Extension arm을 여기다가 이제 이쪽에다 더 달아서 앞쪽이나 아래쪽에다가도 각도를 맞춰서 원하는 그런 액세서리들을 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해서 요 전원, 아니 전원이 아니고 마이크 수음을 위한 케이블을 이쪽에다 끼면은 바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 상황에 따라서는 이 마이크를 지금 제가 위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요. 밑에 쪽으로 방향으로 해서 설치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가장 이 소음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이 팬 소음이거든요. 모터 소음도 들어가긴 하지만 실제로는 이 팬 소음이 가장 큽니다. 그래서 팬 소음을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이 마이크를 하단으로 옮겨서 장착을 하는 게 좀 더 사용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직접 장착해서 die를 하셔가지고 만드시는 분도 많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게 가장 깔끔하고 튼튼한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움직일 때 상당히 안정적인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장착이 가능하고요. Universal mount는 이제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핫슈 어댑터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하단에 이렇게 나사가 되어 있는데요. 나사는 이런 동전을 가지고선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동전으로 풀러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돌려서 뺀 다음에 요거는 다른 위치에다가 장착을 하실 수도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상부하고 하부에다 이렇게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. 왜냐면은 상부에는 제가 조명을 나중에 달 거고요. 하부에는 마이크를 달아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이쪽에다 달아도 되고요. 마이크를 이쪽으로 옮겨서 이렇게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.